파리 폐막식 날아다닌 미션 임파서블 톰 크루즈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기 넘겨받고 이천이십팔 엘에이 앞으로 향했다. 할리우드 스타 톰 크루즈가 십일 일 현지 시간 프랑스 생드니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폐막식에서 케이블을 타고 스타디움 천장에서 하강하는 스턴트 공연을 선보이고 있다. 이날 크루즈는 미국 체조 선수 시몬 바일스에게서 올림픽기를 건네받았다. 프랑스 파리 인근 생드니의 스타드 드 프랑스가 영화 미션 임파서블의 무대가 됐다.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가 스타디움 지붕에 나타난 것이다. 밝은 조명이 그가 선 곳을 비추자 관중들이 열광하기 시작했다. 크루즈는 관중들을 내려다본 뒤 지상으로 내려오는 대담한 스턴트를 선보이며 올림픽기를 넘겨받고 오토바이를 타고 스타디움을 빠져갔다. 이후 대형 화면에 나타난 그는 대서양을 넘어 엘에이 엘에이의 랜드마크인 할리우드 간판 앞에 도착했다. 프랑스 생드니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폐회식에서 차기 개최지인 미국 엘에이의 배우 톰 크루즈가 공중에서 스턴트 낙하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이 사 년 뒤 엘에이 올림픽을 기약하며 십일 일 현지 시각 폐막식을 끝으로 마무리됐다. 폐막식은 각국 선수단이 자국 국기를 들고 차례로 입장하며 막을 올렸다. 한국에서는 태권도 박태준 남자 오십칠 금메달과 복싱 임애지 여자 오십사 동메달가 폐막식 기수를 맡아 행진했다. 북한 선수단 기수는 리세웅과 김미래가 맡았다. 레슬링 남자 그레코로만형 육십에서 동메달을 딴 리세웅은 인공기를 힘차게 흔들며 선수단을 이끌었다. 스타디움 내 대형 스크린에서는 북한 선수단이 휴대전화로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다. 할리우드 스타 톰 크루즈가 십일 일 현지 시간 프랑스 생드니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폐막식에 등장해 미국 체조 선수 시몬 바일스에게서 올림픽기를 받았다. 폐막식은 올림픽이 잊힌 미래에서 온 탐험가가 차례로 오륜을 발견한다는 내용의 공연을 시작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스타드 드 프랑스 공중에 오륜이 완성되는 순간 동그란 지붕을 타고 화려한 불꽃놀이가 펼쳐졌고 관중들은 환호성을 질렀다. 이후 프랑스의 국민밴드 피닉스의 공연이 열렸고 수많은 선수단이 단상 주변에 모여 축제를 즐겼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은 올림픽 최초로 여자 마라톤 메달 시상식을 폐회식에서 했다.
역대 올림픽 폐막식 시상식의 주인공은 남자 마라톤 선수들이었다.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남자 마라톤을 여자 마라톤보다 일찍 시작했고 여자 마라톤을 폐막식 당일 치렀다. 사십이 점 일구오를 완주한 영웅들은 주 경기장을 가득 채운 관중 앞에서 토마스 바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 위원장으로부터 메달을 받았다. 금메달은 시판 하산 네덜란드, 은메달은 티지스트 아세파 에티오피아, 동메달은 헬렌 오비리 케냐에게 돌아갔다. 시상식이 끝난 뒤에는 대회를 무사히 치를 수 있도록 도와준 자원봉사자들을 향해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자리도 마련됐다. 각국에서 모인 자원봉사자들과 휠체어를 탄 장애인 자원봉사자들이 단상에 올랐고 관중들과 선수단의 축하를 받았다. 파리올림픽은 이날 폐막식을 끝으로 십칠 일간의 열전을 마무리했다. 역대 올림픽 중 최초로 센강에서 선수들을 태운 크루즈들이 행진하는 방식의 야외 개막식을 시작으로 막을 올렸고 약 일만 오백여 명의 선수가 서른두 개 종목 삼백이십구 개 메달을 놓고 치열하게 경쟁했다. 한국은 금메달 열세 개, 은메달 아홉 개, 동메달 열 개를 획득해 메달 순위 팔 위로 대회를 마쳤다.